마이핑, 마이핑 어디 있니? 내 마이핑을 꼭 찾아야겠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이핑, 드디어 마이핑, 오. 티니핑 더 티니핑 팝업에서 윤채한테 마이핑을 보내주셨어요.
삼
티니핑 크리에이터가 됐답니다. 오.
음,
크리에이터가 돼갖고 오늘 마이티니핑에서 윤채한테 마이티니핑을 한번 보내주, 보내주셨는데 한번 어떤 걸 보내주셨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하, 연핑크색에 가운데 하츄핑이 있어요.
네, 마이핑. 자, 마이핑이라고 써있고, 그 다음에 자, 제가 한번 이렇게 열어볼게요.
잠깐만요.
자,
잠깐.
네. 짜란.
우와, 우와.
오, 오, 잠깐만, 여기 잠깐만 이제 설명 좀 해주고. 오, 여기 이렇게 오, 모자를 쓰고 있는 마이핑이 있어요. 옷도 엄청 이쁜 걸 입고 있네요.
이름 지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책자가 있고, 그 다음에 초대장이 있어요. 초대장. 자, 그 다음에 스티커, 스티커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가방 여기다 집어넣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파우치,
자, 제일 중요한 우리의 티니핑 마이핑.
마이핑. 근데 제가 이름을 벌써 지어놨거든요.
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옷을 입고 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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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겉옷은 이렇게 입고 있고, 벗으면 이렇게 되고, 예, 옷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옷이 있고, 예, 아이돌, 아이돌 같은 베레모래요.
안 돼. 이거 이렇게 모자는 모자는 아이돌 같이 이렇게 했어요.
베레모. 하츄핑 해서 티니핑, 티니핑 베레모 있고, 이제 요거 망을 하면은 머리가 이제 이렇게 망을 빼면은 머리가 있나 봐요. 망을 한번 빼볼까요, 그러면?
아니요.
왜요?
절대요.
아, 절대요? 망을 빼야죠.
안 돼요. 저, 저희 티니핑은 망을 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자, 그럼 옷을 한번 입혀주세요, 그러면.
티니핑을 망가지게 하면 안 돼요.
자, 옷을 한번 입혀주시고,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이클립스 핑이랑 다이아나 핑 옷도 입혀도 될, 된대요.
아, 아.
그걸로 다 호환이 된대요, 옷이.
알아요.
예, 그럼 옷을 한번 이따가 한번 입혀볼게요, 그러면. 자, 그리고 모자를 한번 씌워주세요.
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네.
잠깐만요. 변신하고 올게요.
모자를 잘 씌워주세요.
아, 왜 자꾸 쓰러지는 거예요?
쓰러지지? 자, 이렇게 해서, 아니, 이렇게 해서 모자를 잘 씌워볼까요? 이렇게. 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앞모습을.
이러면 좀 그렇지 않네.
모자를 잘 씌워주세요, 이쁘게.
잠깐만요.
네, 옷을 입혀주시고요.
변신시키고 있습니다.
변신시켜주시고요.
자, 짜라란 보여주세요. 오, 이쁘네요. 모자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옷도 하츄핑의 머리만 아니고 다 이게 하츄핑 머리만 빼고 하츄핑의 그 요 하츄핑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요 하츄핑이랑, 그죠? 옷도 똑같고 하츄핑 머리만 하츄핑으로 하면 바꾸면 여기 카드에 나온 거랑 똑같아요. 자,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스티커가, 네, 스티커가 있어. 스티커도 있어요. 그 다음에 뭐라고 써 있어요?
스티커, 일단 편지 읽어보고 스티커를 뜯어볼게요.
아, 편지를 한번, 네, 편지 한번 읽어주세요.
자, 일단 마이핑을 잃어버린 신발을 찾아주세요.
네, 뭐라고 써 있어요? 어, 그래요? 신발이 없어요, 지금. 우리 마이핑이 신발만 없고 다 있어요. 신발을, 어, 팝업 매장으로 신발을 찾으러 가야 돼요. 한번 읽어주세요. 뭐라고 써있는지.
티니핑 이피의 신규 브랜드 제품인 마이핑의 크레, 크레터, 크레가, 크리에이터, 크레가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가 됐어요. 그거 안 써, 안 써, 안 읽어도 돼요. 그거는.
<laughs>
이거는 안 읽어도 돼요. 아, 크리에이터가 돼갖고 우리가 이제 마이 티니핑을, 짝꿍 티니핑을 만들어가, 만들어 가볼 거예요.
잘 풀.
여기 슈즈 픽업 초대장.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신발을 찾으러 가면 신발을 찾을 수 있대요. 이걸 가서 신발을 찾을 수 있대요. 그 다음에 스티커는 뭐가 들어있어요?
네, 일단, 일단 모자를 쓰고 있네.
네. 아우, 모자를 쓰고 있는 하츄핑.
하츄핑이랑. 어, 모자가 똑같은데 달린 티니핑.
아, 모자가 틀린 달린 티니핑. 그 다음에
<laughs> 그 다음에 <laughs> 너무 귀여워.
어, 귀엽네요. 이 토끼는 사랑의 하츄핑 나온 거예요?
근데 왜 얘, 얘 없어요?
뭐가?
얘가 없어요.
아, 이거는 이제 윤채가 마이 티니핑을 조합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 패딩 한번 사고 싶어요. 이 패딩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가서 패딩 어떤 거요?
아, 나 이거 사고 싶다. 이거, 이, 이 바지.
이 바지요? 네, 그럼 한번 가서 우리 한번 가서 티니핑을 한번 옷을 사볼게요. 그러면
근데, 근데 봐봐요. 근데 여기에 일반적인 깡총핑 없었어요.
아, 깡통핑.
근데 갑자기 깡총핑이 나오는데요.
아, 깡통핑이 있어요.
어, 얘 뭔가 조이랑 똑같아. 얘 뭔가 조이랑 똑같은 깡총핑 머리랑 똑같은. 어, 교복 입었다. 내 스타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거.
자, 근데 요거, 요거 이제 케이스 여기다 넣고, 예, 여기다 넣고 이제 집어넣는 것 같아요.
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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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우치, 파우치.
이렇게 해서 다리를, 다리를 빼고 여기 스탠드가 있어요. 스탠드, 스탠드가 있고, 내일 이제 우리가 요거 신발을, 신발을 찾으러 갈 거예요.
응, 응, 응,
신발을 찾으러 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여기다 집어넣고 보관할 때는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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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요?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근데 어 마이핑 신발 찾으러 갈 때 얘 들고 가야 돼. 왜냐면 옷, 옷이 막는 게 있어야지.
어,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케이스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갖고 다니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십오일 날 티니핑 하우스 팝업 매장에 한번, 어, 가볼게요. 가서 잃어버, 신발을 한번 찾아주러 갈게요. 그러면 어, 옷도 사고요.
옷도 사고.
가서 한번 즐겁게 한번 구경해보고 한번 볼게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사랑해줘요. 안녕.
안녕, 안녕, 마이핑 안녕.
마이핑을 산 친구들은 댓글에서 무슨 마이핑 핑을 자체를 댓글로 써주세요. 안녕. 똑같은 거 뽑은 친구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안녕. 어쨌든 안녕. 안녕. 이십오 일.